주말을 맞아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보다는 튼튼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점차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빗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강수의 영향 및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고요. 남부지방도 마찬가지로 강수의 영향 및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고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당분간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청정한 대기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매우 많은 비가 내릴 수 있는 만큼 피해 없도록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